바다도 잠들어 있는 이른 새벽. 만선의 꿈을 실은 고깃배가 파래란 새벽빛을 뚫고 바다로 나섭니다.
적금도라고 있습니다. 이십오 분 정도 가야 됩니다. 소라하고 기 좀 잡고 그런 거.
뱃일 경력 이십 년이 넘는 임철순씨. 그가 매일같이 출근하는 여수 돌산 앞바다는 말 그대로 황금어장을 자랑하는데요. 그는 일 년 열두 달 바다가 허락하는 한 여름엔 문어를 잡고 가을엔 꽃게를 잡으며 삶을 꾸려왔습니다. 특히나 봄이 찾아온 요즘은 살이 꽉 찬 소라가 한창인데요. 하지만 예전과 달리 소라가 많이 잡히지 않아 이, 삼 일 전 고등어 미끼를 넣은 통발을 내려놓고 녀석들이 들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고등어를 주로 많이 미끼로 씁니다. 아. 에, 소라 같은 거는 좀 동작이 뜨니까 그래도 소라 들 때는 하룻밤 이상을 재워야 돼요. 너무 높이 싸. 아.
그런데 오늘은 시작부터 말썽이 생긴 모양입니다. 바로 통발과 밧줄이 서로 엉켜버린 건데요.
이거 한번 엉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막 물속에 놀, 놀 때 싹 뭉쳐 들어가죠.
자, 이제부터는 뒤엉킨 밧줄을 천천히 다시 푸는 수밖에 달릴 수가 없습니다.
어장이 엉키면 많이 짜증나죠. 시간도 많이 소비가 많이 되죠.
가슴 졸이던 순간도 그렇게 마무리되고 드디어 하루를 기다린 끝에 통발을 건져 올려봅니다.
소라다.
미리 내려놓은 통발에 알아서 찾아든 녀석들. 바다의 영양을 듬뿍 먹고 자라 부드럽고 도톰한 속살을 품은 귀한 결실들입니다.
요, 요, 이제 요거 다 지금 나이테입니다. 요 크는 과정에. 우리가 봤을 때는 한 삼 년에서 사 년.
간혹 소라를 잡는 통발에 행운이 들 때도 있습니다. 바로 바닷고기들이 함께 올라올 때인데요.
이거 털개입니다, 털개. 그 알이 차면은 이제 요 구근 놈의 한 상자에 뭐 사십만 원까지도 나가고.
어, 그 뭐예요?
노래미요.
돌게며 노래미까지 소라 다음 가는 큰 선물들입니다.
요거는 이제 몰장갱이라고 지금 요 고기가 지금 이제 맛있습니다. 고기가 많이 날 때는 하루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할 때도 있고, 자 그런 재미로 생활을 하는 거죠 뭐.
이 너른 품에 삶을 맡긴 지도 수십 년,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었던 바다는 그에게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고향에 내려왔다가 또 다시 배를 안 타려고 노가다 일을 다녔었어요.
바다 일 다시 선택하시길 잘하셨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뭐 공직이나 어디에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또 우리들이 나을 때가 많아요.
힘들고 가난했던 시절 그저 부지런히 움직이기만 하면 아내와 어린 자식 먹여 살릴 양식은 그럭저럭 얻을 수 있었던 곳. 이 찾은 바다에서 건져 올린 알찬 수확물들이 기분 좋게 항구로 돌아왔습니다.
물건이 어중간할 때는 여기다가 넣어놨다가 이제 상자가 차면은 출하를 하고 그러죠.
예. 아, 일종의 창고네요.
예, 예.
오늘의 수확량은 총 오십 킬로그램, 석 달간 소라잡이로 벌어들이는 소득만 평균 삼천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두 상자, 세 상자 정도 되겠네요. 나는 여러분들만 보면 진짜 좋습니다. 좋아.
그야말로 이만한 효자도 없습니다.
내일 아침 자 다섯 시 반에 가져가서 입판을 하고 있어.
어떻게 금액은 좀 잘 받을 것 같으세요?
이제 내일 또 가보면 자 가봐야 알겠죠.
그날 오후, 잠시 쉴만도 하련만 바다에서 살림을 이루고 살자니 그는 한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그런 남편을 따라 아내 귀순 씨도 마음 굳게 먹고 살아왔답니다.
이렇게 바닷일은 안 해보셨어요, 어머니?
예, 안 해봤어요. <laughs> 애기 아빠 만나갖고 이제 바다 일을 하죠.
여자는 여자대로 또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옆에 그물 손일까지 또 가르치기도 그렇고,
거친 바닷일만큼은 아내에게 가르치고 싶지 않았던 그는 그 미안한 마음에 더욱 열심입니다.
가족을 위해서 또 넘보도 똑같이 조업을 해도 문어 한 마리나 고기 한 마리 더 잡기 위해서 손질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이게.
한편 집에서는 미운정 고운정 꾹꾹 눌러 담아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이십 년이 좀 못했어요. 나는 결혼을 빨리 했어요.
몇 살 때 하신 거예요, 그러면?
스물두 살 때요.
스물두 살 때?
예, 뭣도 모를 때 했어요.
음.
인생의 반평생을 함께한 세월, 두 사람은 서로를 품고 안기며 그 옛날 모진 세월도 함께 헤쳐왔습니다.
대언단 소리를 안 해놓으니까 이제 승낙을 했는데 결혼 딱 하고 나서 대사업을 한다 그러니까 이제 좀 안 좋아했죠 뭐.
무섭죠. 파도 봤다 그냥 바로 가고 아유 못 믿어 나오고 못 들었대요. 그러니까 이제 자꾸 자꾸 가니까 덜하대요.
예.
이제 무서운 것도 없고.
오늘은 생전 처음으로 그동안 고생만 시킨 세월에 대한 미안함을 전하는 철순 씨.
서방이다고 따라와서 결혼하고 살면서 고생 다 많이 해줘. 뭐.
아니요.
저는 이제 또 가장으로서 살아가면서 이제 이제 한편으로 또 미안한 감도 있죠.
험한 길도 묵묵히 지나가야 하는 게 삶이라지요. 밝은 날도 흐린 날도 서로가 함께 했기에 지금의 행복을 꾸릴 수 있었나 봅니다.
아, 그래도
다음 날 아침, 며칠 동안 잡은 소라를 출하하기 위해 철순 씨는 아침 일찍부터 위판장을 찾았습니다.
가격은 좀 잘 받을 것 같아요.
아, 오늘 봐서는 뭐 물건도 없고 좀 나올 것 같네.
그 위판 시작하기 전에 어떤 생각 제일 많이 하세요?
뭐 어떤 생각 있습니까? 오면 뭐 가격 좀 잘 나오라고 이제 하는 거지 뭐.
드디어 경매가 시작됐습니다. 이때만큼 긴장되는 순간도 없는데요. 고단함 뒤에 찾아온 이 기대감에 바닷일을 하는 거겠죠. 물이 흐르고 흘러 바다에 모이듯 오늘도 철순 씨는 바다로 나서는데요. 예나 지금이나 그에게 바다는 삶을 건져 올릴 수 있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앞으로 저 바람이 뭐 있겠습니까? 자식들 건강하고 행복한 살아가는 것이 그게 최고 저 바람입니다.
인생의 대부분을 넓고 푸른 바다에 바친 사람. 한평생 부지런히 배에 오르고 바닷길을 오고 가며 그의 삶도 단단히 여물었습니다. 차디찬 바다 한가운데서 삶의 화창한 봄날을 마주하는 그 인생길은 계속될 겁니다.